안녕하세요, 만장입니다. 오늘은 갤럭시 Z폴드6, Z플립6에서 카메라 사용하실 때 함께 사용하면 사진 그리고 영상의 퀄리티를 조금 더 높여줄 수 있는 꿀팁 준비했습니다. 카메라 설정은 기본 카메라에서 왼쪽에 있는 톱니바퀴의 아이콘을 선택하면 카메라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인텔리전트 최적화는 사진 촬영 후 후처리를 통해서 화질의 최적화에 도움을 주는 기능입니다. 왼쪽은 최대, 가운데는 중간, 오른쪽은 최소로 촬영한 사진입니다. 물론 설정값을 보면 완전히 동일하게 촬영을 했는데 왼쪽은 최대, 가운데는 중간, 오른쪽은 최소로 촬영한 설정값입니다. 전체적인 색감에서는 최대가 조금 더 사실적으로 촬영된 반면에 중간은 갈색 느낌이 가장 많으면서도 밝기도 가장 밝게 촬영이 됐습니다. 오히려 최소로 촬영한 결과물이 중간보다 더 사실적인 느낌으로 촬영이 됐습니다. 하지만 워치 울트라 위쪽 스트랩을 보면 최소는 조명을 받아서 과하게 노출된 모습이 그대로 있는 반면에 최대와 중간에서는 해당 부분이 보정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파일 크기에서도 최대는 3.16MB, 중간은 3.01MB, 최소는 4.18MB로 최소로 촬영을 했을 때 파일 용량은 가장 크게 촬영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텔리전트 최적화는 최대로 사용하는 것 추천드립니다. 밑에 있는 장면별 최적 촬영은 사용하게 되면 채도가 조금 높게 촬영됩니다. 왼쪽은 해당 기능을 사용하지 않고 촬영한 사진, 오른쪽은 해당 기능을 사용해서 촬영한 사진입니다. 전체적으로 봐도 오른쪽 사진의 채도가 더 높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파일 크기에서는 해당 기능을 사용하지 않았을 때는 3.1MB, 사용을 했을 때는 3.17MB로 촬영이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채도가 높은 느낌을 좋아하신다면 해당 기능 사용하면 되지만 조금 더 자연스러운 느낌으로 촬영을 하고 싶다면 해당 기능은 사용하지 않는 것 추천드립니다. 다시 뒤로 나와서 밑에 있는 촬영 버튼 밀기를 선택하면 버스트 샷 촬영과 GIF 만들기 중에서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버스트 샷 촬영은 촬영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밑으로 내리면 연사 촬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편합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해당 기능은 기본 카메라인 1200만 화소에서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동일하게 GIF 만들기 역시 촬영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밑으로 내리면 해당 기능을 사용할 수 있는데 기본 카메라인 1200만 화소에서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뒤로 나와서 고급 사진 옵션에서 고효율 사진은 사진 용량을 줄여주는 기능인데 해당 기능을 사용하면 JPEG가 아닌 HEIF 형식으로 저장되기 때문에 일부 어플이나 사이트에서 호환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해당 기능을 사용했을 때와 사용하지 않았을 때 파일 크기를 비교해보면 동일한 조건에서 촬영을 했을 때 해당 기능을 사용하지 않았을 때는 3.02MB, 해당 기능을 사용했을 때는 1.95MB로 파일 크기에서는 꽤 많은 차이가 발생합니다.
왼쪽은 해당 기능을 사용하지 않고 촬영한 사진, 오른쪽은 해당 기능을 사용해서 촬영한 사진인데 색감에서 오른쪽 사진은 왼쪽 사진 대비 채도가 조금 낮게 촬영됐습니다. 특별히 바닥 나무 원목 색감을 보면 그 차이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오히려 실제 색감과 비슷하게 촬영된 사진은 고효율 사진을 사용하지 않은 왼쪽 사진입니다. 해당 기능은 사용하지 않는 것 추천드립니다. 다시 카메라 설정으로 나와서 밑에 있는 보이는 대로 셀피 저장은 셀피와 셀피 동영상 촬영을 좌우 반전 없이 그대로 저장할 수 있기 때문에 사용하는 것 추천드립니다. 이번에는 동영상 촬영 설정인데 가장 먼저 자동 FPS는 사용하지 않는 것 추천드립니다. 해당 기능은 빛이 부족할 때 프레임 속도를 자동으로 최적화해서 더 밝게 촬영할 수 있는 기능이라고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까지만 보면 사용하지 않을 이유가 없습니다. 왼쪽은 해당 기능을 사용하지 않고 촬영한 영상, 오른쪽은 해당 기능을 사용해서 촬영한 영상입니다. 두 영상 동일하게 UHD 60프레임으로 촬영을 했는데 해당 기능을 사용해서 촬영한 오른쪽 영상에서는 프레임 드랍 현상이 발생되는 반면에 해당 기능을 사용하지 않은 왼쪽 영상에서는 프레임 드랍 현상이 거의 발생되지 않습니다. 다시 뒤로 나와서 밑에 있는 고급 동영상 옵션에서는 높은 bitrate 동영상 그리고 HDR10 플러스 동영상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높은 bitrate 동영상은 영상 촬영에서 bitrate가 높을수록 더 많은 정보를 기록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는 bitrate가 높을수록 화질이 더 좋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파일 용량도 더 커지는 문제가 있습니다. 왼쪽은 해당 기능을 사용하지 않았을 때, 오른쪽은 해당 기능을 사용했을 때 촬영한 영상입니다. 동일한 조건에서 11초로 촬영을 했을 때 왼쪽은 84.36MB, 오른쪽은 199MB로 대략 2배 정도의 용량 차이가 발생합니다. 11초 촬영에서 이 정도 차이가 발생했다면 파일 크기에서는 꽤나 큰 차이가 발생이 됩니다. 왼쪽은 높은 bitrate를 사용하지 않고 촬영한 영상, 오른쪽은 해당 기능을 사용해서 촬영한 영상입니다. 우선 회색 화분의 그림자를 보면 왼쪽 대비 오른쪽 영상에서 더 사실적이면서도 색감도 더 넓게 촬영이 됐습니다. 그리고 위쪽에 있는 잎사귀 무늬에서도 밝고 어두움의 차이에서 오른쪽 영상에서는 밝고 어두움의 차이가 더 분명하게 촬영됐습니다. 그리고 Z 폴드6 왼쪽 하단의 붉은색 화면에서도 오른쪽 영상에서 색감이 더 진득하게 촬영됐습니다. 이렇게 높은 bitrate를 사용해서 촬영했을 때 더 좋은 화질로 촬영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영상 촬영에서는 해당 기능을 사용하고 평소에는 용량 압박이 크기 때문에 끄고 사용하는 것 추천드립니다.
밑에 있는 HDR10 플러스는 호불호가 분명하게 갈리는 기능인데 사용하면 색상 및 밝고 어두움의 차이를 최적화시킬 수 있습니다. 하지만 HDR10 플러스를 사용해서 촬영된 영상은 별도의 인코딩 없이 PC로 불러오게 되면 스마트폰에서 확인했던 것과는 다르게 노출이 과하게 촬영된 영상으로 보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HDR10 플러스로 촬영된 영상은 외부 기기로 불러올 때 반드시 인코딩 변환 동영상 옵션을 사용함으로 변경한 다음에 외부 기기로 전송을 해야만 제대로 된 영상 퀄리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왼쪽은 HDR10 플러스를 사용하지 않고 촬영한 영상, 오른쪽은 해당 기능을 사용해서 촬영한 영상입니다. 두 영상을 비교해보면 HDR10 플러스를 사용해서 촬영한 오른쪽 영상에서 밝고 어두움의 차이가 더 분명하게 촬영됐습니다. 그래서인지 왼쪽 영상이 더 밝게 촬영됐지만 오른쪽 영상은 진득한 색감으로 촬영됐습니다. 특별히 Z폴드6 붉은색 배경화면을 보면 그 차이를 더 분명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다시 카메라 설정으로 나와서 밑에 있는 대상 추적 AF, 수직, 수평 안내선은 사용하는 거 추천드립니다. 이번에는 카메라 어시스턴트 설정인데 해당 기능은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기능이 아닙니다. 갤럭시 스토어에서 굿락을 다운받아서 설치한 다음에 굿락 안에 있는 카메라 어시스턴트를 설치까지 하면 이렇게 기본 카메라 설정에 추가되는 기능입니다. 가장 먼저 상단에 있는 2배 크롭 줌 버튼은 사용하는 거 추천드립니다. 왼쪽은 해당 기능을 사용하지 않은 상태, 오른쪽은 해당 기능을 사용한 상태인데 해당 기능을 사용하면 줌 배율 오른쪽에 2배 줌 버튼이 생성되기 때문에 촬영할 때 조금 더 편하게 촬영할 수 있습니다. 밑에 있는 자동 HDR 기능은 끄고 사용하는 거 추천드립니다. 자동 HDR 기능 역시 촬영 후에 진행되는 후 보정에 해당되는데 이미 앞에서 인텔리전트 최적화 기능을 사용하기 때문에 또 한 번 보정을 하는 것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인텔리전트 최적화는 최대, 장면별 최적화는 사용하지 않은 상태에서 왼쪽은 해당 기능을 끄고 촬영한 사진, 오른쪽은 해당 기능을 사용해서 촬영한 사진입니다. 가장 먼저 바닥 나무의 결을 보면 자동 HDR을 사용해서 촬영한 오른쪽 사진에서 색감으로 뭉개버리는 현상 조금 과하게 보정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히려 왼쪽 사진이 더 사실적인 느낌으로 촬영됐습니다. 왼쪽 화분 잎사귀에서도 그 차이를 확인할 수가 있는데 오른쪽 사진 대비 왼쪽 사진이 더 선명하면서도 디테일하게 표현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Z폴드6와 Z플립6에서도 자동 HDR 기능은 끄고 사용하는 것 추천드립니다. 뒤로 나와서 부드러운 사진 질감은 말 그대로 조금 더 부드러운 느낌으로 촬영할 수 있는 기능인데 선택을 하면 사용 안함, 부드럽게, 더 부드럽게 중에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해당 기능을 사용했을 때와 사용하지 않았을 때 사진을 나란히 놓고 비교를 해보면 큰 차이를 느끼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당 기능은 사용 안함으로 설정하는 것 추천드립니다.
밑에 있는 고해상도 설정에 있는 Adaptive Pixel은 저조도 환경에서 노이즈를 줄여주면서 조금 더 좋은 화질로 촬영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왼쪽은 해당 기능을 사용하지 않은 상태, 오른쪽은 해당 기능을 사용해서 촬영한 사진인데 해당 기능을 사용해서 촬영한 오른쪽 사진에서 조금 더 밝게 촬영됐습니다. 하지만 밝은 장소에서 해당 기능을 사용하면 보정이 필요 없는 사진도 후 보정을 하기 때문에 오히려 디테일함이 떨어지거나 뭉개짐, 색감 이상 현상이 발생될 수 있습니다. 왼쪽은 해당 기능을 사용하지 않은 상태, 오른쪽은 해당 기능을 사용해서 촬영한 사진인데 오른쪽 사진에서 녹색이 더 밝게 그리고 핑크색은 더 진하게 표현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실제 색감과 더 비슷하게 촬영된 사진은 해당 기능을 사용하지 않은 왼쪽 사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좋은 건 어두운 환경에서 촬영할 때는 해당 기능을 사용하고 밝은 곳에서는 해당 기능을 사용하지 않는 게 가장 좋습니다. 하지만 매번 설정을 변경하는 게 번거롭다면 해당 기능은 편하게 켜고 사용하는 것 추천드립니다. 밑에 있는 Digital Zoom Upscale은 줌으로 해상도가 저하될 때 upscale하는 기능이기 때문에 사용하는 것 추천드립니다. 다시 뒤로 나와서 즉시 촬영은 사용하는 것 추천드립니다. 해당 기능을 사용하지 않은 상태에서 촬영 버튼을 누르고 있으면 사진 촬영은 되지 않습니다. 버튼에서 손을 떼는 순간 촬영이 됩니다. 이와는 반대로 해당 기능을 사용하면 버튼을 누르는 순간 촬영이 되다 보니까 조금 더 빠르게 촬영할 수 있습니다. 밑에 있는 사진 모드에서 동영상 촬영은 사용하는 것 추천드립니다. 해당 기능을 사용하면 사진 모드에서 촬영 버튼을 길게 누르면 바로 영상 촬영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갤럭시 Z 폴드 6와 Z 플립 6에서 사진, 동영상 촬영하실 때 함께 사용하면 퀄리티를 조금 더 높일 수 있는 기능 몇 가지를 간단하게 소개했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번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으로 만장이었습니다.